안녕하세요, 윤재진입니다. 아, 이번에 그 영상이나 사진을 찍을 때 있어서 어떤 우리가 아, 후광, 쉽게 얘기해서 역, 역광이죠. 이 뒤에서 비치는 후광, 빛을 어, 우리가 이제 인물을 세워놓고 어, 그 좀 더 엣지 있게 그런 느낌의 사진을 찍, 찍으려면 사실 어, 후보정을 하기 전에 그 자체 어, 카메라에서 우리 찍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필터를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많이 사용하셨던 분들이 이제 블랙 미스트 사분의 일, 조금 과 소프트한 부분을 좀 원하시면 뭐 저기 블랙 미스트 팔분의 일 이렇게 사용을 하셨는데, 거기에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은 어 조금 이제 블랙 미스트는 약간 뭉갠다고 표현을 하셨죠. 드리면 맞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다 소프트하게. 그런데 이 얼굴의 윤곽을 좀 더 잡아주시려고 했을 때 그 부분이 좀 아쉬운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아쉽다는 건 뭐냐면은 그거에 맞춰서 새로운 필터가 또 이제 등장을 한 거죠. 바로 요건데요. 니시 필터에서 나온 diffuse 필터입니다. 이 diffuse 필터 같은 경우 이제 한번 보면요. 어 거의 어떤 뭐랄까요, 좀 이제 영상이나 사진에 있어서 한 컷을 찍더라도 요 차이를 조금 좀 뭐랄까요, 좀 덜 느끼신다 그럴까요? 왜냐면 이 diffuse 필터가 좀 이게 생소할 수가 있어요. 이거 보면 diffuse 필터를 이렇게 보시면은, 네, 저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도 한번 해봤는데 큰 차이 못 느끼시죠? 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diffuse 필터의 매력은 앞에서 빛이 있고 뒤에서 이제 순광이죠. 앞에서 이제 카메라를 찍고 빛이 뒤에 있는 거죠. 이렇게 찍을 때 이제 역, 어떤 역광이라든 그런 표현인데, 터널 내의 어떤 표시를 찍거나, 어, 터널 내 어떤 샷이죠. 어, 그 모델의 어떤 느낌들, 그런 느낌들을 잡을 때 얼굴의 형태를 훨씬 더 또렷하게 잡아줘요. 그러니까 빛을 과하게, 어, 받아들이는 거를 블랙 미스트는 좀 많이 이제 받아서 전체적인 얼굴에 소프트하게 만들어주는데, 이 diffuse 필터는, 어, 그 빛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차단을 시켜주면서 대신 얼굴에 대한 이런 형체, 그러니까 윤곽선을 조금 더 또렷하게 얼굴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어, 느낌들이, 어, 역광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이나 역광으로 이제 어떤 영상을 소프트하게 만드시거나, 어, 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필수적인 그러한 고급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 diffuse 필터를, 어, 필드에서 한번 테스팅을 하면서, 어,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ook at me, in my eyes, do I look scared? You will see. Clever words is what you've got, and with your smile that tricks my mind. Seconds filled with second thoughts, I'm running now.
Your love shot me down. Bang, bang to the ground. This time I am hopelessly falling. I can't stop it now. Your love shot, your love shot me down. Your love shot me down. Please just go. Leave my mind, I wanna breathe now. Let me be. Clever words is what you've got, and with your smile that tricks my mind. Seconds fill with second thoughts, I'm running now. Your love shot me down. Bang, bang to the ground. This time I am hopelessly falling.